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9일 오후 영상인데요. 저는 지금 도곡에서 오늘 직송 부산 신항 가는 직송 하나 싣고 지금 부지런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중부 내륙고속도로 창원 방향 144km 지점인데요. 선산 휴게소가 16km 전방에 있고요. 조금만 가면 낙동 분기점인데요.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상주 IC 지나가지고 낙동 분기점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앞 영상에 그 어항 들어가 가지고 반납하면서 영상 마쳤거든요. 그 반납하려고 대기하면서, 장비 대기하면서 영상 마쳤는데, 거기서 반납하고 좀 있다가 오다 날라와 가지고 이거 직송 오다 날라와 가지고 바로 오전에 실었어요. 오전에 실어 가지고 천천히 내려오다가 문경 휴게소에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지금 슬슬 내려가고 있습니다. 낙동 터널 진입합니다. 와, 오늘 월요일인데도 고속도로 교통량이 엄청 많아요. 감곡하고 저기 괴산 그쪽 중간중간에 조금씩 밀리더라고요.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부지런히 가서 이거 내리고 고려우암에 가서 하나 상차해야 돼요. 수입. 그 바람에 부지런히 내려가야 됩니다. 고려우암에 8시까지 가야 되니까 지금 남은 키로수는 187km, 5시 17분 도착 예정인데요. 현재 시간은 3시 5분. 꾸준하게 내려가면 시간은 충분할 것 같은데요. 쭉 내려가면은 7원 분기점 창원터널 거기 이제 차 좀 막힐 거고, 다른 데는 뭐 크게 막힐 데가 없는데, 그거 창원터널만 통과하면 될 거예요. 자, 낙동 분기점 왔습니다. 부산 신항 가니까 직진합니다. 북한 가면은 여기서 저는 항상 영천 쪽으로 빠지는 거 아시죠? 직진. 자, 김천 분기점에서 직진해 가지고 쭉 내려가겠습니다. 자, 선산 오르막 올라왔습니다. 상주터널 진입. 야따, 25년차 짐 좋다. 바닥에 쫙 깔려가지고 선산휴게소 통과합니다. 통과. 카니발 이 아저씨 초보자. 아까 문개 오기 전부터 비상 깜빡이 입고 저래 살살 가네. 이제 여기까지 왔네. <laughs> 아, 네, 밥 먹고 오네. 야, 참. 대단해, 대단해. 자, 김천 분기점 앞에 왔습니다. 자, 김천 분기점 직진합니다. 창원 방향 직진. 남성주 참외 휴게소 통과합니다.
500m 앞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창녕 분기점 왔습니다. 72km 남았고요. 5시 32분 도착 예정입니다. 현재 시간은 4시 35분. 자, 칠원 분기점 왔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이어서 370m 왼쪽
50km 남았고요. 5시 40분 도착 예정입니다.
남해고속도로 직진입니다. 앞에 시속 100km 이동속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에 사고
진례 분기점 왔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남해 3주차
진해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30,600원입니다.
5.1km 앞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
부곡 IC에서 올려가지고
두 번째 남해 3지선 고속
여기까지. 자, 마지막 고속도로 종점 신호등 왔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할 겁니다. 저는 직진해 가지고 저 끝에서 좌회전 해도 되는데 여기서 좌회전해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 신호 바뀌었다. 바다가 보입니다.
300m 앞 가락 IC 남 컨테이너
자, 저 앞에 사거리에서 직진하면 바로 신항 후문이죠.
이용하세요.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역시 부두 앞에 오니까 트럭들이 그냥 꽉 맞네. 오, 신호발 받았어요. 자, 신항 부두 게이트 진입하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신항 게이트 왔습니다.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카드 나왔습니다. 7A14. 와, 7이라 좀 <laughs> 낫네. 와, 저 4 같으면은 저까지 가야 되는데. 좋아요, 좋아요. 자, 7A 라인에 왔습니다. 자, 전자기기 찍혔고요. 앞에 차 한 대 내리고 있네요. 저기 내리고 금방 내려주네.
블록 도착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나오네. 자, 콩 끌고 오겠습니다. 콩 끌고 왔어요. 앞에 차 내리고 있네. 자, 내리고 나갑시다. 내리고 고려호암에 빨리 가야 됩니다. 아이고, 서부산 동서고가도로 차 많이 밀리겠죠. <laughs> 슬슬 밀고 가야지 뭐. 방법 없습니다. 자, 장비 와서 뜨고 있습니다. 내 거 작업 순번입니다. 지금 내 거 위에 이렇게 딱 떠가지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이제 조정을 해가지고 탁 찍어가지고 내놔야 되는데 지금 사무실에서 안 움직이고 있는가 봐요. 딱 지금 요래 있어 지금. 이게 여러 대를 관리하는가 봐요.
딱 컴퓨터 보고 여러 대를 관리하다 보니까 다른 거 작업하고 여기 와서 딱 해가 딱 찍어가지고 딱 내려. 이거 오래 안 걸리는데 왜 오래 걸리노? 문제가 있나? 하차 완료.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고로 아무로 갑시다. 36km 1시간. 자, 게이트 진출하겠습니다. 진출.
화물차 통행가
자, 가락 IC로 해가지고 고속도로 타고 가겠습니다. 자, 신항 삼거리 좌회전. 자, 6시 15도 울렸고요. 퇴근 시간하고 맞물려 가지고 차 많이 밀릴 거예요. 자, 가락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다음 톨게이트입니다.
진입.
1번
인자부터 슬슬 밀리기 시작하네요. 와우, 어쩐 일이지? 와우, 차가 별로 안 밀리는데요. 와우, 와우.
2km
여기 꽉 절어 있을 줄 알았는데 서부산 다리 입구까지는 쫙 왔습니다. 자, 13km 남았고요. 7시 도착 예정입니다.
차로 주행하세요.
자, 서부산 다리 지나서 이제 동서고가도로 입구까지 밀고 왔습니다. 아이고, 뚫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따 참 되게 밀리네. 아이고, 이제 밀리는 구간 뚫고 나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52분이고요. 6.2km 남았고 7시 2분 도착 예정입니다. 아이고야, 아이, 참 긴 터널을 빠져나온 느낌이네요. 자, 고래호암시아의 목적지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티맵에서 포항국제불빛축제를 9월 10일부터 9월 10일까지 감사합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카드를 끌어야 되겠네.
화려한 불빛과 다양한 먹거리로 먹거리 즐거운 포항국제불빛축제로 놀러오세요.
저 안에 앞전에 고장났던 듯이. 자, 카드 한번 끌고 봅시다. 아이고 씨, 게이트 사무실에 갔다 와야 되겠네. 갱가 오류 뭐 이래가 나오네. 또 이야기 해가지고 풀어야 돼. 사무실 갔다 올게요. 됐시. 게이트에서 발라가지고 카드 찍고 왔시. 장비 있는 대로 갑시다. 장비 기사 아저씨가 뒤로 돌아가야 되겠다. 컨테이너가 경비실 옆에 컨테이너부터 찾아야 되겠네. 컨테이너부터 찾아야 되겠네. 경비실 옆에 있지 싶은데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 경비실 옆에 없네. 아이고, 저 장비인대로 가야 되겠네. 안녕하십니까? 경비실 옆에 빼내난 줄 알았더만은 없네. 아, 이거 뜨는 거 인가 봐. 이쪽에 있어 놔놓으니까 못 찾았네요. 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그래가지고 상차하고 있습니다. 상차 완료. 자, 경비실 옆에 가서 콘 잠그고 카드 찍고 나갑시다. <laughs> 자, 열에 바짝 대고 콘 잠그고 카드 찍고 나갑시다.
됐어. 카드 찍읍시다. 핸드폰으로 찍어야 돼. 됐어. 복동아, 가자. 아이고. 자, 일단 밖으로 나갑시다. 뒤에 차들 막 기다리고 있네. 신호 바뀌었다. 자, 일단 언양휴게소 가가지고 저녁을 먹고 올라가야 되겠네요. 이천 물류창고 가는 겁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신호 바뀌었다. 동천 삼거리 좌회전 해가지고 충장 고가 밑에서 유턴해가지고 도시고속도로 이 앞에 고가 보이는 고가를 올라타고 부산 톨게이트로 진입해가지고 고속도로 올라가겠습니다.
부산시내 수정 터널 방면 오른쪽 1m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른색 차선을 유지하세요.
자, 이 고가 밑에서 유턴하겠습니다.
부산시내 수정 터널 방면 오른쪽 500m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른색 차선을 유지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500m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른색 차선을 유지하세요.
자, 이 유턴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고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